네, 지난밤 우리 지역 사건, 사고, 구조 활동 등을 보내드리는 시간입니다. 인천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경철 조정관.
네, 안녕하세요. 인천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입니다.
네, 지난밤 사이 우리 지역 사건, 사고 소식 전해주시죠.
네, 먼저 화재사고 소식입니다. 어제 오후 1시 15분경 중구 북성동에 있는 목재제품 제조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은 공장 집진기에서 최초 불이 시작되었고 나무칩 저장창고로 연소 확대되었는데요. 집진기와 나무칩 등이 불에 타면서 1,500만 원의 재산피해를 내고 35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 또한 오후 2시 50분경에는 서구 청라동 청라복합문화센터 공연장 신축공사 현장 2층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이 나자 소방대원 80여 명과 무인 방수탑차, 고성능 화학차와 드론 등 첨단 장비를 비롯하여 30여 대의 소방차량을 즉시 투입하였는데요. 이 불은 최초 옥상에 설치되어 있는 태양광 설비에서 시작되었고 건물 일부와 태양광 전기판 등이 불에 타면서 3,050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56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 또한 불이 나자 공장 관계자와 작업자 30여 명이 긴급히 대피하였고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어제 저녁 10시 43분경에는 옹진군 연평면 한 군부대 관사로 쓰이는 아파트 3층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은 최초 아파트 거실과 주방에서 전기적 요인으로 불이 시작되었고 건물과 가재도구 등이 불에 타면서 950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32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 또한 오늘 새벽 3시 56분경에는 미추홀구 문학동에 있는 자동차 부품 제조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은 공장 내부에서 전기적 요인으로 불이 시작되었고 공장과 공장에 인접해 있는 빌라 외벽 등이 불에 타면서 1,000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1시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서 수도관 동파 등을 막기 위해 전기 열선을 설치했다가 과열과 과부하로 발생한 화재가 12월부터 2월까지 겨울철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난 1월 미추홀구 관교동 한 교회에서 수도관에 설치한 전기 열선에서 화재가 발생해 약 3억 6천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전기 열선을 사용할 때는 안전인증을 받은 제품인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겠고 과열 차단 장치와 온도 조절 센서가 있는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열선을 설치할 때는 절연 피복이 손상되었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열선이 겹치지 않도록 설치해야겠고요. 수시로 열선의 피복 상태를 확인하고 안전수칙을 준수해야겠습니다. 이상 인천소방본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